하나, 엄마 빨간 핸드폰 좀 줘볼래? 빨간 핸드폰 좀 줘볼래? 빨간 핸드폰.
빨간 가방에 있어.
빨간 핸드폰.
여기 있는데.
빼줘봐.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키가 작아? 네, 할렐루야. 빨간 핸드폰 줘보세요.
나 찍지 마.
지금 찍고 있어요. 빨간 핸드폰 주세요. 오늘 뭐 했죠? 오늘 무슨 공사했어요?
난 찍지 마.
네, 빨간 핸드폰 주세요. 네, 무슨 공사했어요? 얘기 좀 해주세요.
오늘 내지 마요, 그냥.
저희 무슨 공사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내보내지 마요.
아, 무슨 공사했어요? 네, 무슨 공사했어요?
칸막이하고 강단.
엄마.
강단 오늘 했나요?
응.
저기, 예, 오늘 강단 이렇게 조금 나오세요.
여기.
거기 나오기 싫으면 나오세요. 그래서 거기 찍고 있으니까.
아니, 남편한테 그렇게 막 말해?
아니, 나오세요.
나오세요.
막말이 아니고 나오시라고.
그렇게 막 말하면
막말 안 해요. 거기 나오라고 했어요. 지금 저희 여기 강단 이렇게 찍었고요. 아니, 강단 오늘 찍었대. 강단 오늘 이렇게 강단 공사를 오늘 했습니다. 강단 이제 위에 저희 이제 여기
그 내용과 더불어서 오늘 제목에
강단 오늘 이제 여기 위에 강화마루죠? 강화마루 가져온 거 이제 깔을 거예요. 어딨지?
무슨 소리지?
강화마루 이제 깔은 거,
아빠, 내가 방금 애들 소리 나는
강화마루 깔은 거를 이제 가져와서 이제 깔을 겁니다.
이상한.
이게 어디지?
아빠, 이거 엄마가 새로
강화마루 깔은 거를 가져올 거예요.
어. 응. 엄마가. 아까는 내가 주려고 했는데 아까는 엄마가 했어.
<clears throat> 이거 저기 뭐지? 그것 좀 한번 해주지.
뭐?
저기 광고 좀 해줘요. 여기 들어오라고 한 번만 해줘요. 중보기도 팀에 들어오라고 좀 해줄래요? 내가 할까? 내가 할게. 내가 해야겠다. 아니, 좀 해주지. 이게 안 되네. 이거를 들어오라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들어오라고 좀 해줄래요?
네, 중보기도 팀에 들어오라고 좀 해줄래요? 광고 좀 해줄래요? 중보기도 팀에?
지금 들어오라고 그러는데?
카톡으로? 내가 이게 안 돼가지고 내가 해야 되나?
지금 들어오라고 그러더라고.
내가 해야겠다. 잠깐, 아니 이거 내가 시험을 해야, 아니 내가 할게. 시험을 해야 돼서 그렇지.
아, 근데 아까 우리 하는 말 그럼 다 그 들어간 건데
냠냠냠냠냠.
되겠어?
<laughs>
뭐라고요?
아, 우리 아까 사적인 말 다 들어갔잖아.
네? 뭐라고요?
우리 사적인 말 다 들어갔잖아.
아, 괜찮아요. 이거 지금 시험 삼아 들어오는 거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 할렐루야. 저 여기 지금 저희 여기 왔고요.
뭐해?
지금 여기 오늘 강단을, 네, 할렐루야.
아빠 나 콧물 삐진. 킹스 삐진 거.
지금 여기 강단 여기 이렇게 만들었어요. 오늘 여기 강단 여기 만들었고요. 강단 공사를 강단 여기 강대성 강단 공사를 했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안 뜨죠? 이거 이 핸드폰 저것 좀, 떴다.
깜짝. 아빠 나 콧물나 묻히슈.
이 강단 공사 오늘 여기 했고요.
물티슈?
버퍼링 생기네. 이거 저것 좀 해주지.
버퍼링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말이야. 이 핸드폰 이거 좀 해줘요. 여기 지금 강단 공사 오늘 여기 했고요. 오늘 근데 여기 위에다가 이게 강화마루 이거 가지고 이거죠?
아빠 콧물 나.
강화마루. 이 강화마루를 이제 여기 가져왔는데 저희 이제 강화마루 이거 우리 헬퍼 저기 태안의 김용호 헬퍼님께서 집사님께서 주신 거 이제 여기다가 위에다 깔 겁니다. 이거 왜 오늘 이거 못 깔았어요? 시간이 안 돼서?
오늘 시간 안 돼서 못 가요.
콧물 나와.
이거 오늘 이것만 이거 하는데 시간이 이렇게 걸린 거예요?
나랑 못해줘.
그래요? 시간이 많이 걸렸네.
우리 내일 칸막이 있잖아. 내일 칸막이.
오늘 이거 강단 이거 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방에, 여기가 방이에요. 방에 여기 내부 칸막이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 방이 하나가 만들었습니다. 여기 칸막이를 이렇게 했답니다. 잘했죠? 칸막이를 해가지고 여기 내부 방이 만들어졌어요. 방이. 방 하나가 여기가 아마 방이 한 방이 이제 만들어졌고요. 여기가 방입니다. 방. 이제 쉴 수 있는 방이. 그리고 여기는 바닥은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바닥을 안 깔면 여기 위에다가 그냥 장판을 한다고요? 근데 딱딱할 것 같은데 나는.
장판을 안 깔면 딱딱할 것 같은데요. 여기다가 그냥 전기장판 하면 나는 딱딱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요?
이 재질이
근데 이 재질이 그냥,
아파트나 이런 그 고급 주택 이런데 이걸로 깐다고요.
그래서 여기는 저기 다른 장판을 안 깐다네요.
아빠 언제 내린 거야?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인데 여기가 아마 유아방이 좀 될 것 같아요. 좀 방이 <laughs> 좀 작긴 한데 여기다가 그냥 유아방으로 방이 좀, 예, 여기 또 쉴 수 있는 방.
내린다고.
여기도 칸막이 쳐가지고 여기 방 두 번째 방이 생겼어요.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 오늘 칸막이를 이렇게 쳤답니다. 네, 칸막이 쳤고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가 이제 원장실 겸 상담실 겸, 네, 여기가 저의 방이 이제 드레스 겸, 네, 이 방이, 네. 그러면 여기가, 여기 그냥 바닥에 이렇게 앉는다고요? 바닥에 그냥 앉는다고요? 바닥에 앉아요? 지금 공사 중에 있고요. 예, 하여튼 그러면 여기를 그냥 슬리퍼 신고 다니고, 이 바닥이 뭐 장판을 깔게,
아빠 안 들려.
대리석이나 똑같아.
그러니까
아파트 대리석 깔듯이 대리석하고 똑같은 거예요.
대리석하고 똑같은 건데,
너무 못하고 빨리 어려서 안녕.
그래서 방석은 아니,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방석으로 아마 할 것 같아요.
아빠 안녕. 안녕하세요.
방석으로 하고, 네. 이제 주방, 그러면은 잠깐만 있어봐요. 이 주방은 언제 해요? 이제 주방도 해야 되고, 시간이 많이 걸리겠는데? 잠깐만 있어봐. 지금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게, 여기,
주방은 뭐 필요 없어요. 그냥 자바라 이렇게 갖다 붙이면 돼요.
자바라 치고, 선반
선반 갖다 붙이면 되죠.
하고, 그 다음에 샤워실 하나 만들어야지.
신발.
여기도 자바라, 아니, 여기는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여기는 자바라가 아니지.
야.
아, 여기는 자바라고. 잠시만. 네, 하여튼.
아, 네, 우리 헵시바님들 오셨네요. 네. <laughs> 한번 시범 삼아 우선은 실방 틀었어요. 지금 실방하고 나서 자꾸 그냥 끊어져가지고요. 한번 해봤고요. 지금 우선 오늘 이거 강단을 짰어요. 강단을 짰고, 네.
뭐지?
위에다가 이제 우리 가져왔던 거 이거를 깔 겁니다.
아니, 아빠, 이거 누구 거야?
어, 거기 나.
왜? 이거 여기
거기
네,
거야?
응.
이따가 우리 예배 8시 반에 수요 예배를 여기서 드릴 거예요. 드려야 되는데
음.
여기서 드려야 되잖아.
우리 그 강단에서 드리면
왜?
근데 뭐가 잠시만.
준비가 안 됐지, 아무것도.
우리 미갈 갖고 와.
공사 중이니까.
여기서 그냥 드려야 되고
우주야, 여기에서 그려야지.
여기 갖고 와서 이거 해요. 주여, 그치. 근데 여기
나 빵 먹어도 돼? 빵. 뛰어. 뛰어!
네, 할렐루야. 네. <laughs> 네, 이따가 우리 이따 저녁 먹고 이따가 우리 수요예배 시간에 기도회 때 만나요. 네, 이따 어? 저기 앞에서 해봐요.
네.
우리 하은이가 또 방언으로 뭐 한대요. 방언 기대해 보세요.
땅땅 빨리 땅땅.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는 거야.
예수님 뭐라 그래요?
예쁘다 그래.
예쁘대요.
응.
또 뭐라 그래요?
땅땅 빨리 땅땅.
또 뭐라 그래요?
이쁘대.
무조건 예쁘대요.
응. 나보고 맛있는 거 먹으래.
맛있는 거 먹으래.
<laughs>
네, 이따가 그러면 우리 저녁 먹고요. 이따 8시 반에 우리 이따가 수요예배 때 만나요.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
저희 이비 때 만나요.
네, 이따가 만나겠습니다.
이따가 만나겠습니다.